공룡공원은 이천십육 년도 시월 달에 개장이 되었고요. 작년에 이제 공룡들이 몇 마리 더 들어오면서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재구성해서 재개장되었습니다. 여기 공룡들이 움직이는 공룡들도 있지만 이 요번에 새로 개장한 것 중에서 공룡 화석이나 공룡 뼈나 공룡 알을 주제로 한 한편에 다시 이렇게 개장을 해가지고 지금 재구성되어 있습니다. 크고 움직이는 공룡들 중에서는 그 초식 공룡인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리고 스테고사우루스, 공룡공원 안쪽에 들어가면은 박치기 공룡이라고 알려져 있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공룡이 있고요. 그리고 육식 공룡들 중에서는 스피노사우루스, 티라노사우루스가 지금 여기 공룡공원에 조성되어 있습니다.